예, 교회 왔습니다. 네, 새벽기도 잘 드리고 갑니다. 네, 석류가 이제 이렇게 <laughs> 큼직하게 됐네요. 네, 이런 단계. 예쁜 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네, 비가 와서 석류가 빗물이 묻어 있네요. 음, 예쁜 꽃처럼, <laughs> 예쁜 꽃처럼 종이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네, 이런 꽃도 있네요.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감, 나무에 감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감이 떨어져 있네요. 네, 감이 떨어져 있습니다. 덜 익고 떨어져 있네요. 네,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어, <laughs> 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내가 은밀하고 좋은 곳으로 응답하시겠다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신 기도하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신다는 귀한 말씀 전해들었습니다. 네, Angel Song 얘기 따라 오늘은 어머니께서 주신 예쁜 옷을 입고 안에는 원피스인데 또 시어머니가 주신 원피스에 <laughs> 어머니가 주신 주머니까지 달려서 남방인데 자켓처럼 걸쳐 입을 수 있는 거라서 나시 원피스에 나시 원피스에 어머니가 주신 이거 <laughs> 자켓처럼 생긴 남방을 걸쳤습니다. 입었습니다. <laughs> 네, Angel Song 보러 가는 길입니다. 새소리가 잭잭 나네요. 감나무입니다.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